A씨는 어디서 물린 줄도 모르는 모기 자국이 간지러워서 하루에도 몇 번씩 긁어댔는데요. 침을 바르면 괜찮아진다는 이야기가 생각나서 침을 발랐지만 가려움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긁은 자리는 붉게 부어올랐고 뜨끈한 열감까지 느껴지며 작은 수포도 올라왔는데요. 이를 보고 깜짝 놀란 A씨는 병원을 찾아 피부 연조직 감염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외래나 응급실을 방문하는 경우는 대표적으로 단독과 연조직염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비교적 넓은 부위를 깊지 않게 침범하면서 열감과 발적을 동반하는 진행성 피부병변을 특징으로 합니다. 단독은 진피 상층부를 침범하는 연부조직 감염으로 주변의 정상 조직과의 경계가 명확하고, 연조직염은 진피 하층부와 피하지방층 감염으로 주위와의 경계가 모호합니다. 감염이 심하면 괴사가 진행하거나 근육에 고름이 잡히기도 합니다. 또한 항생제만으로는 치료가 안 되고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신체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적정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인데 습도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여름철에는 다양한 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피부에도 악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피부 상처를 통해 세균이 침입해 염증을 일으키는 피부 연조직 감염도 그중 하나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일 년 중 팔월에 피부 연조직 감염 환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인은 세균성 감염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슬알균이나 포도알균 등 주로 감염을 일으키는 원인균은 어느 정도 알려져 있습니다. 드물게 바이러스나 곰팡이 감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에 의한 포진이나 무좀과 같은 진균 감염 때문에 세균 감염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감염내과에서는 비정형 마이코박테리아라고 하는 결핵균과 유사한 균에 의한 드문 피부 연조직 감염이나 진균에 의한 감염 환자도 치료하고 있습니다.
국민 네 명 중 한 명 이상이 개, 고양이 등과 같이 산다는 통계에서 볼 수 있듯이 최근 반려동물을 기르는 가구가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많아진 반려동물의 수만큼 물림 사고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의 이빨과 발톱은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구조로 감염병으로 번질 확률도 높은데요. 할퀸, 물림 등에 의해 상처가 나면 연조직 감염이 될 수 있으므로 서둘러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발병의 위험인자로 어떠한 원인이든 피부 손상이 있거나 정맥이나 림프관 폐색으로 부종이 있는 경우 잘 발생합니다. 모낭염으로 인해 종기가 큰 종기로 발전해서 배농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 외상뿐만 아니라 대상포진이나 발가락 사이 피부의 갈라짐, 무좀과 같은 병변으로 세균이 침투하기도 합니다. 비만도 잘 알려진 위험인자입니다. 동물에게 물린다고 해서 모두 감염으로 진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특히 손에 물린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부 연조직 감염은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부위라도 상처가 난 피부라면 어디서든 생길 수 있습니다. 벌레에 물린 부위를 긁다가 생긴 상처, 풀이나 나뭇가지에 쓸려서 생긴 상처 등을 비롯해 눈꺼풀에 상처가 난 경우도 피부 연조직 감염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없는데요. 대개 균 감염이 생기지 않은 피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딱지가 생기고 떨어지면서 아물지만 피부 연조직 감염으로 발전하면 피부가 빨갛게 되거나 통증을 동반합니다.
감염 부위 주변의 피부가 붉게 변하면서 붓고 열감이 있고 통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범위가 넓지 않더라도 고열과 같은 전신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병변의 깊이나 범위가 다양하고 사람에 따라서 심한 정도가 달라서 발열도 없고 경구항생제로 빨리 좋아지는 경우부터 괴사가 진행하거나 쇼크가 발생하여 생명이 위험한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의 기저질환에 따라서도 경과는 매우 다양합니다.
피부 연조직염은 모든 연령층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나이가 많은 고령자, 어린아이, 당뇨병 환자, 비만한 사람, 면역 억제 환자 등에서 발병할 확률이 높고 빠르게 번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무좀, 비만, 혈액이 정상적으로 흐르지 못하게 하는 다리 정맥에 대한 손상, 부종, 아토피 피부염과 같은 위험인자가 있는 사람들에게 다시 발생할 수 있는데요. 피부 연조직 감염이 같은 부위에 재발하면 다리 림프샘이 특히 손상되어 발병 조직이 영구적으로 붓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 연조직 감염 재발 우려를 낮추기 위해서는 위에 언급한 장애를 식별하여 치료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신 증상이 있거나 혹은 없더라도 밖으로 보이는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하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다만 치료 시기가 늦어지면서 감염이 심해져서 외래에서 치료할 수 있는 병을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해야 하거나 피부 변형이 발생하거나 장기간 부종이 지속되는 등의 합병증이 올 수 있습니다. 또한 괴사가 진행하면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병변이 깊은 경우 빠르게 진행하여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발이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 반복적 감염이나 치료 시기를 놓쳐 뼈까지 감염되는 골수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부 연조직 감염을 치료하는 경우 건강한 사람의 경우 작은 부위의 연조직 감염은 오 일 정도 내에 해결될 수 있습니다. 연조직염이 보다 중증이고 환자의 의학적 문제가 많을수록 치료에 더욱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요. 매우 중증의 연조직 감염은 병원에서 치료하는 경우에도 이 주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
원인균이 어느 정도 알려져 있어 경험적으로 항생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환자의 상태나 위험 요소에 따라 예를 들어 동물에게 물린 상처 감염이나 간경화 환자에서 해산물과 관련된 감염 등은 의사의 판단에 따라 항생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절개 배농만으로 치료하기도 하고 항생제 연고만 발라도 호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수술이 필요하거나 광범위 항생제 치료가 필요한 환자도 있습니다. 감염내과 의사를 찾아오시면 경구 항생제로 충분할지, 주사 치료를 받아야 할지 등에 대해서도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순 감염은 오 일간의 항생제 치료로 충분할 수 있지만 아주 다양한 경우가 있어 항생제 사용 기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닷물에 사는 비브리오균은 여름에 기온이 올라가면 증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패류를 오염시키거나 피부에 상처가 있는 사람이 바닷물을 만나면 사람에게 침범해 피부 연조직 감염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상처가 아물지 않은 경우라면 바닷물에 들어가는 것을 피하고 혹시 모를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피부 노출이 많아지면서 피부 손상이나 기존의 피부 질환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개인 위생에 주의하시고 특히 정맥이나 림프관 폐색으로 부종이 있거나 무좀 등의 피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치료를 받거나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부종이 있는 부위는 올리고 피부 건조는 피하고 필요하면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하절기에는 만성 간질환이나 당뇨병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상처에 주의하시고 해산물은 날 것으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감염이 되어 외래에서 치료 중인 경우에는 병변 부위를 심장 높이보다 높이 두시면 붓기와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피부 연조직 감염이 일어난 상처를 만지면 전염되나요?
일반적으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한 사람에게서 특정 균종에 의해 종기와 같은 피부 감염이 반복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이 잘 닿는 부위에 발생합니다. 이러한 특정 균주는 다른 사람에게로 옮겨갈 수 있고 피부에 감염을 일으킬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농가진과 같은 병변은 손으로 긁은 곳을 따라 주변으로 퍼질 수도 있습니다. 갈라진 피부 병변과 같이 정상적인 장벽이 깨져 있거나 진물이나 고름이 나는 병변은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수술 상처로 인해 피부 연조직 감염이 발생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가능합니다. 상처가 문제없이 아문 후 수년이 지난 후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로 인해 정상적인 피부 구조의 변형이 오거나 주위 혈액이나 림프 순환의 장애가 발생하여 정상 피부에 비해 감염이 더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위 피부에 상처가 나지 않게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피부 연조직 감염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상처가 난 부위는 어디든 생길 수 있는데요. 평상시 상처 부위에 세균이 감염되지 않도록, 예를 들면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하고, 모기에 물린다면 물린 자리에 침을 바르거나 긁는 행동을 하지 않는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피부 연조직염이 의심되면 빨리 의사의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감염이 있는지, 어느 정도 범위인지, 원인 미생물을 추정하여 적절한 항생제를 투여를 해야 되는지, 수술 등 추가 처치를 해야 되는지를 판단하여 빠른 회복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 결손이나 변형, 사망과 같은 중증 합병증을 방지하고 항생제의 오남용과 내성균 출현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외상에 의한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 파상풍과 같은 예방접종이 필요할 수 있어 전문의 진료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피부병변이나 부종, 기저질환 등의 위험 요소가 있는 분들은 요즘 같은 하절기에는 관리와 조기 치료에 더욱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